13살 초딩 래퍼 위더플럭 합류 스윙스 애기가 혼자서 다해 감탄 13살의 초등학생 래퍼가 스윙스가 소장으로 있는 레이블 위더플럭에 합류했다. 스윙스는 이일 개인의 인스타그램에 음악하는 초딩 우물정 유름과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2009년생 우물정 유름은 랩, 노래, 프로듀싱 연주, 믹싱, 비디오 퍼포먼스 등 다양한 재능과 잠재력을 가진 IMJMWTP 내 최연소 아티스트입니다라며 유름의 합류를 알렸다. 스윙스는 3개월 전쯤 세우가 죽이지 않냐며 누군가의 음악을 들려줬다며 그는 초등학생이었고 프로듀싱, 뮤비 촬영, 편집, 작곡, 랩을 다 혼자 했다. 과장 안 보태고 1분 정도를 듣고 바로 영입에 나서게 됐다고 유름의 음악을 처음 들었을 때를 회상했다. 이어 DM을 보내 집이 어디냐고 물었더니 경상도 대구였다. 부모님께 연락하고 바로 출발했다. 다음날 유름이를 어머니와 만났고, 오랜만에 진짜 이런 친구는 무조건 사람들이 느낄 거야 라는 생각을 하게 됐다고 덧붙였다. 스윙스는 우리 동생, 애기, 유름이는 위더플럭에 합류하게 됐고 며칠 뒤에 믹스테이프 나온다. 아니 애기가 혼자서 다 한다니까 라며 우리 단체를 떠나 힙합신에 정말 오랜만에 또 다른 바람이 온것 같아 너무 뿌듯하고 행복하다. 우리 유름이 많이 사랑해줘요 아니 그냥 들어줘요 라며 아낌없는 애정을 드러냈다. 사운드 클라우드와 유튜브 등을 통해 자신의 작업물을 공개해온 유름은 13살의 나이가 믿기지 않는 감각과 잠재력을 보여줘 앞으로의 활동을 기대하게 만들었다. 유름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어린 저를 믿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생각날 때마다 감사하겠습니다. 재미있게 음악하겠습니다라며 위더플럭에 합류한 소감을 전했다. 이덕행 기자 dukhaeng1golbingi mtstarnews.com